미세먼지 저감 조치가 시행되면서 서울시는 대중교통을 어제 무료로 운행했습니다.
오십억을 선택할 것이냐, 시민의 안전과 생명을 선택할 거냐. 당연히 시민의 안전과 생명을 선택해야죠.
상대적 박탈감이 큽니다. 당장 중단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삼 분 소셜스낵 송보근 에디터입니다. 네, 두 번째 시간, 오늘의 단어는 미세먼지 비상저감조치입니다. 앞서 보신 영상은 미세먼지 비상저감조치인 출퇴근 시간 대중교통 무료 시행과 관련한 박원순 시장과 남경필 지사의 입장 대립을 보여드렸습니다. 서울시는 미세먼지의 근본적인 원인인 자동차 배기가스를 줄이기 위해서 하루에 오십억 원을 들였는데요. 정작 교통량 감소는 일 점 팔 퍼센트밖에 줄지 않았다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세먼지 비상저감조치, 단순히 대중교통이 공짜가 되는 날일 뿐일까요? 아닙니다. 미세먼지 비상저감조치를 발효하게 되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민들이 출퇴근 시간대에 대중교통을 무료로 이용하게 됩니다. 또 공공기관 차량 이 부제를 실시하는데요. 이 차량 이 부제는 차량 번호 끝자리가 홀수인 차량은 홀수 일에만, 짝수인 차량은 짝수 일에만 운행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공공주차장이 폐쇄되고 공공사업장과 건설공사장을 단축 운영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는데 과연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는 언제 발효가 되는 것일까요? 서울과 인천, 경기도에서 당일 자정부터 오후 네 시까지 미세먼지가 아니라 초미세먼지입니다. 초미세먼지 평균 농도가 나쁨 이상, 여기서 나쁨은 세제곱미터당 오십 마이크로미터 초과를 말합니다. 어, 초미세먼지 평균 농도가 나쁨 이상이고 다음 날도 이 세 개 시도 모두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이상으로 예상될 때 발효됩니다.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의 대책의 시작은 이천십칠 년 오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작년 오월 십칠일 서울시는 광화문 광장에서 시민 삼천 명과 이 미세먼지 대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제시된 시민 아이디어를 미세먼지 정책 방안으로 추진하겠다고 했고 지금의 미세먼지 비상저감조치 대책이 나온 것이죠. 환경부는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를 수도권뿐만 아니라 다른 대도시까지 적용하고 또 차량 이 부제를 민간으로 확대해 의무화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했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 미세먼지의 상당한 비율은 중국발이고 자동차에서 미세먼지가 나오는 비율은 제한적이라서 국내 조치만으로는 한계가 있어 또 한 번 실효성 논란이 나오지 않을까 우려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